안녕하세요. 자, 선생님들, 이지선 교수가 합격의 법학원에 온 지 처음으로 전무후무한 프리미엄 프라이데이 오십 퍼센트 행사를 진행합니다. 자, 선생님들, 왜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들 있잖아요. 그런 명품 브랜, 명품 브랜드들도 오 년에 한 번 정도, 어, 이 정도는, 어, 대폭 할인 그런 행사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자, 저희 이지선 유아임용의 모든 강의들은 명품 강의들입니다. 자, 이 명품 강의들 최고의 강의. 왜냐하면 모든 최고의 유아교육과 교수진들이 함께 만든 문제, 함께 만든 내용이기 때문에 이지선 유아임용에서 제공하는 모든 강의들은 최고의 퀄리티, 명품 강의예요. 그래서 이 명품 강의들을 정말 이지선 교수가 합격의 법학원 온 지 처음으로 학원에서 프리미엄 프라이데이, 어, 오십 퍼센트 이렇게 할인해드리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어요. 딱 하루입니다. 딱 하루 동안 오직 이십사 시간 동안에만 오십 퍼센트 할인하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선생님들, 이지선 유아임용 강의를 너무 듣고 싶었지만은 망설이셨다면, 어, 요 강의를 꼭 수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강의 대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벤트 기간은 유월 이십칠일 목요일 십오 시부터 이십팔일 금요일 십오 시까지 딱 이십사 시간 동안만 명품 프리미엄, 어, 판매를 시작하도록 한다고 합니다. 정말 학원에서 큰 맘 먹고 이렇게 해주신 거예요. 자, 명품도, 세계적인 명품도 오 년에 한 번, 십 년에 한 번 정도는, 어, 이제 할인 행사를 하기 때문에 저희 학원도 정말 명품 강의이지만 유아교육과, 대한민국 유아교육과의 유수한 교수들이 함께 만든 문제를 선생님들께 제공해드리는 가장 명품, 합격으로 가는 최고의 지름길 강의, 이 강의를 어, 해서, 좀 할인해서 선생님들께 제공해드린다고 해요. 자, 어떻게 하냐면요. 어떤 강의냐 하면 이천이십오 학년도 일 차 최단기 학교 코스. 자, 이 강의 정말 선생님들 꼭 들어보고 싶으신 분들 너무 많았거든요. 자, 이 강의도 수강료 혜택을 드리고요. 자, 그리고 이 차, 지금 이제 이 차 지금부터 준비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시고, 일 차 끝나고 나면 꼭 이지선과 이 차 공부해보고 싶은 선생님들 계시잖아요. 저랑 공부하시면 붙어요. 자, 그냥 혼자 공부하시면 일 차 어렵게 합격하고 막 떨어지고 나서 저한테 울면서 찾아오시는 분 많은데 저를 만나시면 합격합니다. 자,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 이 차까지 합격해야지 되잖아요. 선생님들 이 차, 요 유아임용 이 차 풀 패키지. 자, 과정안 포함, 과정안 제외가 두 과목 다 지금 이벤트 대상에 들어가 있어요. 단 하루입니다. 자, 이 기간 동안에 꼭 이 차 강의 수강 신청하셔서요. 저 혼자서 안 돼요. 이 차가 더 힘들거든요. 이지선을 만나면 무조건 합격이에요. 이 차가 얼마나 막막한지 아십니까? 그런데 최불암 선생님들 막 울면서 저 많이 찾아오시는데 저를 진작에 만나셨더라면 그 선생님 꼭 합격하셨을 거예요. 자, 그래서 어, 요 강의도 꼭 기억을 해주시고 둘 다 할인 대상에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일 차 상반기 이론 정리반이 있어요. 이 반까지도 완전히 이렇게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가지고 딱 이십사 시간 이거 행사를 하니까요. 선생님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래요. 정말 이거는요, 제가 아무리 학원에 해달라고 해도 잘 안 열어줘요. 이렇게는. 그런데 저희 학원에서 제가 진짜 간곡하게 부탁을 드렸고 또 많은 선생님들이 정말 목마르게 많이 찾으셨어요. 그래서 프리미엄 프라이데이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를 하는데 딱 이십사 시간입니다. 선생님들 정말 필요한 강의들을 모아두었거든요. 이거를 잊지 마시라고 꼭 이 기회를 나중에 어, 나 몰랐는데 이러고 지나가면 기회가 너무 아까워서 제가 오늘 긴급하게 유튜브로 홍보하려고 하고 있는 거거든요. 자, 선생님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이지선 교수와 대한민국의 유수한 유아교육과 교수들이 제공하는 명품 프리미엄 강의를 꼭 수강하시고 빨리 직선 코스로 지름길로 합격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선생님들을 사랑합니다.